안녕하세요. 똥꼬 엄마 도토리 알로입니다. 오늘부터 다이어트를 시작하려고 빼자커피 한 잔 지금 마시고 있어요. 그냥 커피 맛이긴 한데 되게 약하고 연한 커피? 그런 맛이에요. 살이 제발 빠졌으면. 말하고 대화를 해. 그랬어? 뭐라 그랬어? 친구가 뭐래? 아, 진짜 친구가 뭐래요? <laughs> 이거 갖고 싶어. 이거 만지고 싶어. 버려, 버려. <laughs> 친구 괴롭히는 거 아니지? 빠빠이. 빠빠이 해주세요. 빠빠이 해주세요. 빠빠이. 안녕. 다이어트 점심 식사 <laughs> 현미김밥입니다. 야채를 많이 넣었어요. 어떤 유튜브 그분 그 유튜브 채널이 기억이 안 나는데 현미김밥을 먹고 빼셨다 그래서 볶음김치는 너무 밍밍할까봐. <laughs> 제 다이어트 점심 메뉴입니다. <laughs> 뭐해요? 뭐하세요? 그 의자 앉을 거예요? 엄마가 이거 빼줄게. 좀 다칠 것 같은데? 아니야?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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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, 진짜 왜 갑자기 힘들어. 엄마 이제 주세요. 이거 밑에 집에서 올라오겠어요. 엄마 이제 주세요. 고맙습니다. 여기다 놓을게요. 여기다 놓을게요. 응, 여기다 놓을게요.
아, 거기서 하세요. <laughs> 갑자기 힘자랑. 왜 갑자기 힘자랑해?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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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